테스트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해.
프리맨 씨, 당신에게 온 메시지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이 20분 전에 다운되어서 아직도 파일을 찾는 중입니다. 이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저 아래 실험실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만 내 생각엔 모두 해결되었을 겁니다. 보호복을 입는 즉시 거기로 내려오시라고 하더군요.
제발 실험이 끝날 때까지 나를 방해하지 말아줘. 지금은 방해하지 말아줘. 30분 전에 테스트실에 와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미안하지만 고든, 나는 지금 좀 바빠. 저리 비켜주게, 프리만. 곧 중요한 메시지가 올 거야. 30분 전에 테스트실에 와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제발 실험이 끝날 때까지 나를 방해하지 말아줘. 프리만? 미안하지만 고든, 나는 지금 좀 바빠. 안녕하세요. 테스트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해.
HB 표준 사보호 시스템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시스템은 위험한 환경 조건에서 사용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충격 반응 방호복 작동되었습니다. 대기 오염 센서 작동되었습니다.
그거 이상한데?
생체 신호 모니터링 작동되었습니다. 탄약 수준 모니터링 작동되었습니다. 통신 인터페이스 온라인입니다.
누가 또 내 안경을 숨겼군.
방어 무기 선택 시스템 작동되었습니다.
지금은 방해하지 말아줘.
자동 의료 시스템. 안전한 하루 되십시오.
어서 들어가십시오. 오늘 아주 멋져 보입니다. 이봐, 나중에 봅시다. 네, 죄송합니다, 프리맨 씨. 죄송합니다. 저는 제 위치를 지켜야 합니다. 운송 통제반 보고 모든 사람들이 작동됩니다.
안녕하세요, 고든 프리만. 만나서 반갑습니다. 테스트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해. 제발 실험이 끝날 때까지 나를 방해하지 말아줘. 미안하지만 고든, 나는 지금 좀 바빠.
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
안녕하세요. 아, 고든 여기 있었군. 방금 샘플을 테스트실로 내려보냈네. 우리가 반질량 분광계를 105%로 가속해서 좀 도박이긴 하지만 더 큰 분리능이 필요하니까. 행정관은 오늘 샘플에서 명확한 분석 결과를 기대하고 있네. 내 생각에도 그 사람들이 이 결과를 얻기 위해 꽤나 노력했던 것 같아. 고든, 그 사람들이 테스트실에서 자네를 기다리고 있어. 30분 전에 테스트실에 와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지금은 방해하지 말아줘. 위험한 단계까지 온 것 같아. 도대체 장비가 왜 이러는 거지? 애당초 이 일에 사용하는 게 아니었어. 제발 실험이 끝날 때까지 나를 방해하지 말아줘. 안녕. 테스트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해. 오늘은 표준 분석 절차를 약간 벗어나서 수행하려고 그래, 고든. 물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지. 이번은 정말로 얻기 힘든 기회야. 이번 샘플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가장 순수한 샘플이야. 그리고 어쩌면 가장 불안정하기도 하지. 물론 표준 주입 절차만 따른다면 모든 것이 괜찮을 거야. 어떻게 자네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군. 물론 나도 공명연쇄 반응의 가능성은 아주 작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고든에게 이런 걸 다 말해줄 필요는 없어. 이 친구는 고도로 훈련된 전문가야. 그리고 모든 게 다 잘 될 거라고 행정관에게 말해놨어. 그래, 자네가 맞아, 고든. 우리는 자네를 전적으로 믿네. 그럼 시작하지. 지금 그를 들어오게 하세. 실험 중, 실험 중. <clears throat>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좋아, 고든. 실험하는 동안 보호복이 자네를 보호해줄 걸세. 잠시 후에 자네에게 샘플이 전도될 거야. 자네가 올라가서 회전자를 작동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반질량 분광계를 80%로 조정하고 운반 장치가 도착할 때까지 그 상태로 유지하겠네.
잘했어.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처리하지.
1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 3, 2, 1. 예상했던 위상 배열이 보이는군. 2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 지금.
고든, 이 상태로 시스템이 얼마나 오랫동안 견뎌줄지 우리도 알 수 없네. 그리고 분석이 얼마나 오래 걸릴지도 예상할 수 없고, 가능한 한 빨리 일을 해주게.
오버헤드 축전기 105%. 아, 아마 별 문제는 아니겠지. 아닐 거야. 하지만 약간의 오차가 있군. 어라, 아니군. 여전히 허용 오차 내에 있군. 절차를 계속 수행하자.
방금 샘플이 준비되었다는 연락이 왔네, 고든. 곧 샘플이 도착할 거야. 샘플이 도착하는지 운반 시스템으로 확인해보게.
아이,
고든, 광선에서 물러나!
장비를 정지합니다. 안 돼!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왜 이 사람들이 우리 말을 안 들었을까? 우리가 경고를 했는데도 말이야. 공명연쇄 반응을 일으키는 거는 고사하고 이걸 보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고든, 살아있었구나. 보호복 덕분이야. 이 친구를 옮길 엄두가 안 나는군. 게다가 모든 전화가 고장이야. 어서 지상으로 올라가서 우리가 여기 아래에 꼼짝 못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게. 망막 스캐너를 작동하도록 내가 도와주지. 틀림없이 나머지 연구팀도 기꺼이 자네를 도와줄 거야.